와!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표커입니다. 자, 이번에 M16과 뮤턴트가 버프를 받습니다. 똥을 어떻게 써야 하나 우리가 많이 고민을 했지 않습니까? 이게 과연 AR일까? 말이 AR인데 AR로 쓸 수 있나? 라는 고민들 많이 하셨을 텐데, 예, 이제 공식적으로 그냥 DMR로 쓸 수 있게끔 8배율 이상 스코프를 달게 해줬어요. 그러니까 이제 8배율과 15배율 스코프가 달린다. 그래서 8배 점사, 15배 점사, 뭐 요런. 아, 물론 이게 실제 인게임상에서 어떤 반동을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. 해봐야 알 것 같긴 한데, 왜 저는 배그를 되게 늦게 시작했거든요. 일반적인 그 나 때는 말이야 하시는 분들께서 얘기하시는 거는 그 뭐? 얼리 액세스 시절에 그 M16에도 뭐 8배율이 달렸다, AK에도 8배율이 달렸다, 뭐 이런 얘기들 하셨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녹이 나왔을 때부터 배그를 해서 몰라요. 다 그 무슨 그 전해져 내려오는 그 전설 같아. 그래서 그런 걸 본 적이 없었는데, 이번에 저도 한번 이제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M16에 8배율 달고 점사 한번 갈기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일단 최고 스펙으로 한번 먼저 써봅시다. 뽕맛 좀 받기 위해. 자, 보정기 달고요, 데킥 달고요. 이제 여기다가 8배율, 15배율 이렇게 들고, 야, 이제 뭔가 더 있어 보이긴 하네. 오, M16에 달려서는 안 될 게 달려가지고 총이 괜히 멋있어 보이긴 하네요. 8배율 달리니까 뭐 약간 그림 이런 느낌이고, 15배율을 달면 오, 야, 그냥 진짜 저격총 같이 보이네. 뭐 이런 느낌? 탄속이 빨라서 뭐 쓸만할 듯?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DMR처럼 써야 된다는 건데, 문제는 이제 8배율의 <laughs> 점사가 <laughs> 효율이 있느냐. 한번 쏴보기나 해볼게요. 와, 빡세긴 하다. 야, 빡세긴 하다. 야, 이거 좌우가 그 현존한 인간이 잡을 수 없는 <laughs> 반동인 것 같은데? 와, 8배율 점사 이런 느낌이고, 그렇다면 <laughs> 자, 15배율인데요. 바로 15배 점사로 봅시다. 와, 이건 한참 모자람. 이거 지금 탄창 거의 24발 정도 쏘니까 마우스패드 <laughs> 모자라서 못 쏨. 더 이상 못 쏘네. 여기서 튀는 게 지금 마우스패드가 끝났기 때문이에요. 여기서 팍 갑자기 튀었지요? 이 마우스패드가 모자라요. 그러나 인게임에서는 어떤 퍼포먼스가 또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인게임 가서 보겠습니다 이제.
야, 나다. 기적이 됐어. 와, 저 싸돌아다니면서 8배율로 한번 싸볼게요. 어떤 느낌인가. 이랬는데 갑자기 그 사람 4인 스쿼드 만나가지고 갑자기 죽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뭔가 그 제가 굉장히 그 방송 중에 여기 있다. 여기 내려서 점사를 8배율로. 이거 풀빠지기가 쓸만한데? 영 못 쓸 거 아닌데. 저씨 저거 씨 느냐? 아, 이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. 저거 근데 사람 같다? 잠깐만, 사람인데? 사람이네요? 보급이었잖아. 3셋. 비상 비상! 1번 핑에 거주자 발견. 잠가야겠다, 붙여서. 이거 나 죽는 거 아니냐? 아이, 우리 팀이 있는데 뭐. 자, 1번 핑에 있는, 잠깐만, 솔로. 야! 죽으면 안 된다. 아! 뭐야, 어디서 각이 나온 거야? 자기장 밖에서 들어왔고, 뭐 이런 데 있어요. 1번. 나이스! 끝난 거예요? 끝났음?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뭐 그런 거예요? 그러니까 표커 방송만 봐도 이렇게 실력이 일취월장 늘어버리는 거예요? 그러니까 일단 정리하자면 보정기까지 장착을 하니까 훨씬 쏠만해요. 그래서 마우스패드가 <laughs> 좀 넓으신 분들은 충분히 한 탄장 쏘실 수 있을 것 같고, 저도 뭐 작지 않은 마우스패드긴 합니다만 약 25발 정도? 그 정도 안에서 이제 적 잡는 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와! 와! 야, 몇 미터냐? 몇 미터인지 봅시다. 여기였지. 150m? 방금 그 점사로 8배율 점사로 한 150, 지금 170이네. 요 정도까지는 조금 그 이악 물고 컨트롤 한다면 되긴 됩니다. 되긴 되는데 빡세긴 하다. 100m 넘어가면 좀 빡세긴 해, 솔직히. 그건 누가 봐도 단발이 맞는 것 같긴 해. 근데 이제 못 쓸 건 아니라는 거지, 내 얘기는. 전혀 불가능한 얘기는 아닙니다. 뭐 어디야? 얘는 왜 이렇게 엄폐를 잘해? 와! 그러니까 이거 100m면 이렇게 좀 빡세요. 100m 좀 넘어가는 순간. 어디 갔어? 라스트.
뭐 요런 느낌? 자, 오늘 그렇게 해서 뮤턴트와 M16의 8배율 이상 스코프, 8배율과 15배율이 이제 장착이 가능해졌다는 사실 전해드리면서 본서베는 12월 다음 주 수요일에 패치되니까 또 재밌게 활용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다.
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조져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